안녕하세요. 코인환승센터입니다. 오늘은 리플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이월 십일일 뉴스 영상으로 리플 에스이씨 소송에서 담당 판사가 리플 대표의 에스이씨 공식 조사 통지문 등 비공개 문건을 이월 십칠일까지 공개하라고 명령을 했었다라고 전해드렸는데, 이 문건에 대한 공개 여부를 요청하는 것에 대해서 에스이씨는 법원에 기한 연장을 요청하였는데 이십사일까지 연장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월 이십육일 예정인 리플 디스커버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무엇이냐? 소송에 대한 사전 법안 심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리플 시세가 변동이 있었던 것 같고, 이 소송은 해외 정보원에 따르면 여름쯤 끝날 것이라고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일에 에스이씨의 겐슬러는 리플 또는 엑스알피에 대해서 별로 할 말이 없다라고 기사가 나왔죠. 그리고 십육일엔 폭스뉴스의 앵커가 리플에 대해 질문을 했지만 답변을 회피했는데요. 관련 영상 한번 보시죠.
Floating an I C O, uh, you know, a, a, a coin offering uh, to help its underlying Ethereum blockchain. There is no difference, a lot of people say.
So, so, so Liz, you started by saying you weren't gonna ask me about specific cases.
None.
And so if I can sh- help the audience
I said example.
현재 리플이 에스이씨와 소송한 지 사백이십삼 일째 진행 중인데 정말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죠. 이처럼 에스이씨는 기밀 문서라는 이유로 공개 자체를 지속적 거부 상태인데, 미국 증권위원회 이전 소송 사례들을 살펴보면 암호화폐 대상으로 한 소송에서 단 한 번도 패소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한편, 만약 리플이 이 소송에서 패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리플 판매 금지와 그동안 판매수의 약 이조 원이 몰수당한다라고 하지만 리플을 없애버린다라고 하면 크게 좋을 것은 없어 보이는 관점으로 봅니다. 이유인즉슨 디지털 달러를 위해선 리플은 꼭 필요하고 전 세계 중앙은행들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번 소송은 제 생각으로 해석해 볼 땐 당연지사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호재가 있는데요. 동남아시아 최대 은행인 싱가포르 개발은행 디비에스에서 개인 고객의 디지털 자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는 즉슨 코인 거래소를 열고 코인을 상장한다는 말이죠. 아주 상식적인 직관주의적 관점으로 접근을 해봐도 거래소는 많으면 많을수록 거래량이 자동으로 늘어나니 당연지사 좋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비트코인 십만 불 가는 것보다 리플이 십만 원 가는 게 훨씬 더 빠를 것 같다라고 봅니다.
에스이씨가 왜 리플을 소송까지 걸어 명확성을 갖게 하려고 하겠습니까? 이제부터 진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앞으로는 늦은 거 아니야? 물린 거 아니야? 후회? 이런 생각 하지 마세요. 리플 홀더분들, 앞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길게 기다리신 만큼 조금 더 크게 웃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이 기대되는 코인이 바로 이 리플 코인이었고요. 한 가지 여러분들 우려하시는 짤막한 전달사항 말씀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 시장을 지켜보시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악재거리 중 하나인 우크라이나군이 오늘 날짜 이월 십칠일 현지 시간으로 오전 두 시 삼십 분경에 친러 반군이 장악한 루한스크 공화국 지역 네 곳에 박격포와 수류탄 공격을 감행했다는 소식에 주식 주가와 코인장 모두 하락세를 맞고 있는 형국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실 텐데 저희 소통방 하나가 개설되었습니다. 입장하셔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정보 현황과 코인 종목 매수 매도 신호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또한 관련 정보에 대한 어떤 커뮤니케이션 원하시는 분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본문 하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에 성함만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항상 투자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신속하고 팩트 있는 정보를 드리는 코인 환승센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